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2024년 1월 30일 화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8시 8분 정도 지나고 있고요. 나스닥은 약보합, 우리 야간 선물은 0.9포인트 하락해서 337.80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증시 살펴보기 전에 중국 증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오늘도 2% 가까이 1.83% 빠졌는데, 지난주에 강력한 부양책으로 증안펀드 가동으로 이제 되돌아 올렸는데 어제 오늘 해서 좀 아쉽게 좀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29일 헝다 청산 소식에 이제 외국계 자본이 계속 이탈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빠졌습니다. 미국 증시와 대조적이고, 어쨌든 미국과 중국이 제가 지난번에 역의 방향, 디커플링 방향으로 미국 증시가 신고가를 계속 하면 할수록 중국 증시는 올라오기는 버거워질 것이다. 중국 증시가 터닝을 확실하게 해낼수록 미국 증시는 꺾일 확률이 더 높아지는 그런 형태로 지금 가고 있다. 뭐 물론 이렇게 딱 시차를 정확하게 두는 건, 시간이 정확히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시차를 두고 그런 모습을 아마 보일, 크게 보면 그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어쨌든 신고가를 내고 있는 미국, 나스닥 100, S&P, 다우와 너무 큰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좋은 쪽으로만 좀 따라가줬으면 좋겠는데, 어제 밤사이에 나스닥이 마지막에 5시 이후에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야간 선물이 이제 반응이 나오지 않았죠. 거의 끝자락에도 반응이 안 나왔고, 그 이후에 시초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도 아침에 잠깐 반짝하다가 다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스닥의 영향을 거의 이제 못 받는 시기가 되는 겁니다. 나스닥이 시간을 늦춰주고는 있어요. 어떤 시간이요? 우리 장의 추가 하락에 대한 시간을 늦춰주고 있는 역할은 해주고 있습니다만 같이 올라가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은 정말 주요 일정, 중요한 일정들이 이제 시작되는데 딱 3일 정도, 3, 4일 정도 집중 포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FOMC와 주요 기업 실적 발표가 겹치는 시기가 매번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 다른 시차를 두고 있기 때문에 FOMC와 이제 주요 기업 실적 발표가 이렇게 겹치는 지금 시기가 너무나 큰 이벤트로서 작용을 할 것이고, 또한 나스닥이 계속 이렇게 고가를 3개월 정도 연속으로 달리던 그런 순간에 이런 일정들을 맞이했기 때문에 더 오버해서 더 overshooting해서 더 가느냐, 아니면 이제 변곡 꺾여서 내려오느냐, 결정이 돼도 이상하지 않죠. 그래서 그런 상황. 그 다음에 이번 FOMC는 한국 시간으로 2월 1일 4시에 이제 발표하는, 이제 진행되는데, 발표하는데, 가장 중요한 쟁점은 금리 인하를 이번에 하냐 마냐는 아니죠. 거의 확률적으로 98% 이상 금리 동결 이번에는 그렇게 진행하고 실질적으로 3월과 5월에 금리 인하 확률이 페드워치에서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한 10%만 변해도 증시는 많이 움직일 겁니다. 어느 방향으로든. 그래서 실질적으로 3월과 5월의 전망에 초점을 맞춘 FOMC이기 때문에 뭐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바로 시장 반응은 어떤지, 금리 확률, 인하 확률은 어떻게 변화하는지 체크를 꼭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1월 30일 마이크로소프트 AI로 무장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에 실적 기대에 충족할지 오늘 밤에 이제 내일 아침이 되면은 이제 확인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알파벳, AMD, 화이자 실적 발표 따라오고요. 그 다음에 1월 31일 이때는 퀄컴, 보잉의 실적 발표와 함께 FOMC가 있는 때고요. 2월 1일이 이때까지도 만약에 변화하지 않았다면 2월 1일에 모든 걸 다 힘쏟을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애플, 아마존, 메타. 야, 막 말만 들어도 그쵸? 중요하겠구나 생각이 들죠. 그래서 1월 30일, 1월 31일까지 어떤 큰 중대한 변화를 이뤄내지 못했다면 2월 1일에 진행을 하게 될 거고, 거기까지도 아무 이상 없이 나스닥은 그냥 지금 개인들 숏 비율 많은 채로 그냥 흘러간다 라고 한다면 2월 13일로 넘어가서 CPI 발표 때를 기다리면서 이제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일정 확인 꼭 해보시고요. 그래서 1월 31일 FOMC 앞두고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에 나스닥 움직임이 주목된다. 아슬아슬하다. 나스닥이 태세 전환하면 우리는 박스 이탈하기 너무 쉬운 그런 상태가 됩니다. 너무 지금 겨우겨우 박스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라고 보이고요. 공을 위에서 튀겼을 때 반등하는 정도, 농구공을 위에서 튀겼을 때 적당히 튕겨나가는 정도를 외국인들이 용인하는 그런 정도의 움직임입니다. 이게 상방으로 전개되는 그런 모습이라기보다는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이 누적 매도에 진심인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튕겨졌다 다시 하방으로 가진 않을까 하는 좀 우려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물론 장 하루하루 변화에 따라서 조금은 틀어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주의를 해야 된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난 10월 때 여기서 하락 세팅을 한 외국인들이, 색깔이 좀 더 검은색이 잘 보일까요? 요 하락 세팅을 한 외국인들이 여기서 rebounding을 적당히 줬었죠. 그러고 나서 다시 하락을 진행했던 그때와 굉장히 흡사하죠. 이렇게 진행이 될 가능성이 1번 있다라는 겁니다. 무조건 아니고요. 있다. 시간을 끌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을 끄는 것 2번. 그러면은 2월물 넘어가고 3월물로 가는 거겠죠. 근데 지금 2월물 세팅이 상당히 좋지는 않아요. 3월은 선물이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를 굉장히 많이 누적한 상태. 지금 선물은 외국인들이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자, 요거 올해 들어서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 5조 4천억, 누적은 2조 4천억으로 매도하고 있는 상태. 이런 상태에서 2월물 중간에 과연 어떻게 전개될까? 2월물의 경우는 개인들의 풋매도가 상당히 많습니다. 개인들의 풋매도가 평균치를 조금 오버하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들어요. 원래 개인들은 월물에 대한 풋매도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풋매수를 하죠. 그런데 금융투자가 풋매수로 개입할 때에는 조금 더 개인들이 풋매도가 많아지겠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외인이 풋매수하고 외인이 매수하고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같이 매수를 해주면 나머지 매도 물량은 다 개인들의 차지겠죠. 그래서 개인들의 풋매도가 유난히 많을 때는 그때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다. 개인들이 하락에 상당히 취약하기 때문에, 특히 급락 폭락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야 되고요. 2월이 무사히 넘어간다면 3월 선물로 때리고 3월 달에도 옵션 거래 그렇게 세팅할 수도 있는 거니까 2월 내지 3월에 상당히 위협적인 그런 시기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자체에 지금 직면한 이런 매크로적 환경 너무 안 좋죠. 뭐 지금 우리 은행권은 이제 건설사 여파도 있지만 새마을금고가 조금 위험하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최근에 많이 돌죠. 뭐 건설사 태영건설처럼 은행에서는 지금 새마을금고 얘기가 계속 들립니다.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또 지정학적 리스크, 오늘도 북한 미사일 쐈죠. 뭐 지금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쏘는 것 같아요. 지난주 수요일, 그 다음에 일요일에 쐈나요? 그 다음에 화요일, 거의 일주일에 지금 3번이나 쐈습니다. 뭐 우리 입장에서야 아이고 북한 김정은 또 뭐 달라고 하나, 왜 그러냐, 또 미사일 쏘고 넘어가네, 이렇게 뭐 한미일 연합훈련 해가지고 심술 났나 보다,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의 입장이라면, 외국계 자본을 가진 메이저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요즘 따라 좀 많이 심하네. 그러면서 뭐 이제 국지도발 가능성까지도 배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투자자들은 자금을 빼기 바쁘겠죠. 그래서 지금도 계속 외국인들은 이탈에 일단 초점을 두고 시장 거래를 지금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태니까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입장과 외국인의 입장은 분명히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태고, 그 아까 전에 금융투자가 풋매수하던 거, 여기 금융투자가 기존의 콜옵션을 유지한 채 9거래일 연속 풋옵션 매집을 했습니다. 오늘도 금융투자가 15억의 풋옵션 매수를 했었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12월에서 1월 만기 전에 금융투자가 풋옵션 매집에 충실했었죠. 올라도 풋옵션, 내려도 풋옵션 하면서 결국에는 1월 초, 1월 첫째 주, 둘째 주 급락으로 1월 만기까지 승리하면서 마감했다라는 거. 그래서 금융투자가 풋에 충실한 건 원래는 매도 플레이어인데 지금 매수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건 분명히 신경 쓰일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장은 뭐 투신이 마지막에 종가 매도에 투신이 오늘 종가 매도를 좀 했죠. 근데 요 2756억 중에는 80% 정도는 신규 매도가 잡힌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보시면 투신은 현재 지금 보시면 요게 주황색 바가 신규 매도의 크기고요. 보라색 바가 기존에 밑으로 내려와 있죠. 기존에 매수했던 것을 환매도한 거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의 매도, 종가 매도는 이게 이제 종가 시간이거든요. 시간대별로 가다가 이제 종가에 뚝 떨어졌는데, 종가 매도는 외국인들이 신규 매도 플러스 환매도, 그러니까 매수를 없앤 거죠. 매수를 없애기도 했고 새로운 매도가 크게 나오기도 했고, 그럼 뭐예요? 투신은 지금까지 선물을 최근에 상방 베팅을 하다가 별다른 재미를 이번에는 보지 못한 채 매수를 조금 포기를 했구나, 뭐 이렇게 보시면서 요게 내일 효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투신은 매도 베팅을 한 시점의 성공률은 상당히 좋았어요. 물론 매수도 최근에는 괜찮았습니다만 지금 며칠 동안은 지지부진했죠. 투신은 여기서 7천억 매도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날 대량 매도를 했었죠. 종가에. 그러고 나서 크게 떨어졌고 매수하고 매수하고 매수했었어요. 그 다음에는 매수를 몇 번 붙었으나 그렇게 큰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또 대량 매도 전환을 한 겁니다. 종가에. 그럼 내일 떨어진다면 그 투신은 바로 청산을 어느 정도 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그냥 또 넘어갈 수도 있겠고, 어쨌든 투신은 오늘만큼은 시장의 상승을 보지는 않고 마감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쨌든 승률이 그래도 높은 편이니까 올해 들어서 특히나 신경을 좀 써줘야 될 것 같고요. 선물 얘기했고, 달러 선물은 뭐 지금은 좀 덜 중요해졌습니다. 외국인들의 헤지 성향으로 지금 하는 것 같아서 외국인들이 기존에 이제 달러 선물 매수 베팅을 싹 다 정리하고 약간의 하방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환율에 대한 조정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오늘은 1330 밑으로 조정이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달러 선물을 매수하면서 땡기질 않으니까 쉽게 못 올라가죠. 근데 이제 환율이 하락하는 베팅을 외국인이 한다면 시장은 상방 베팅을 하고 있는 건데 나머지 포지션은 다 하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로 시장이 하락했으니까 환율은 달러 선물은 외국인들이 일부 헤지 성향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메인으로 체크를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저는 헤지 성향을 보이는 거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보지, 메인 시장의 방향성을 추정할 때, 이제 매매를 할 때도 시장 방향성이 어떤 것에 뭐가 중요한지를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의 중요성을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딱 요 세 가지였습니다. 여기 이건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파생방 정방에 다 말씀드리고 있는 것들이고, 아침부터 요거 개인 콜 오늘 봐야 되고, 외국인 선물이 좀 오늘 민감하다. 그 다음에 금융투자에 풋옵션 봐야 된다. 그래서 요 세 개를 계속 계속 체크를 하면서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나 그 자체가 방향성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세 개 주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아침에 제가 이제 가급적이면 일찍 그 관점을 드리려고 해요. 그 지지 저항 라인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8시 40분 시작하기 전에, 8시 45분 프리장 시작하기 전에 8시 40분쯤에 오늘 포인트 저항점 342.4 저항 자리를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1차, 2차 해가지고 거기까지 아침에 일찍 도달했었죠. 오늘 고가가 어딥니까? 그렇게 해서 342.5가 나왔죠. 그래서 오늘 고가가 마지노선 저항급이었고요. 제가 342.401, 0.1포인트 차이로 어쨌든 여기서 숏을 대기할 수 있었겠죠. 뭐 미리 드렸는데 지금 요게 시간이 9시 2분인데 20분 정도 시간이 있었는데 충분히 할 수 있었겠죠. 준비해놓고 때렸으면 오늘 수익을 좀 보셨을 수 있을 것이고 그랬던 분들 지금 방에 꽤 계신 걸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원웨이급 하락이라는 말씀을 드리지는 않았어요. 실제로도 뭐 많이 내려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적당히 어제와 오늘 해가지고 아우르는 박스권 안에서 하되 하방에 무게를 좀 두는 모습, 그래서 저항점 찍고 하방 쪽으로 무게를 둔 그런 움직임에 대한 내용은 계속 장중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왜요? 오늘은 개인콜과 민감했던, 약간 민감하게 작용했던 어떤 거냐면 1,000억 필요한 걸 가지고 300억이면 400억이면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오늘 민감했다. 그래서 오늘 외국인 선물 매도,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9거래일째 풋옵션을 매수하는 데 집중해서 그 흐름을 보자. 그래서 장 후반에 개인 콜옵션이 살짝 줄어든 건 있었어요. 원래 이게 30억 넘어가다가 19억으로 줄어들었으니까 그때 저점을 잡고 살짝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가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특히나 외국인 선물 매도는 더욱더 강화됐고 해서 결국에는 반등을 크게 하지 못하고 밀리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저점은 나왔어도 반등은 크게 하지 못하니까 가급적 뭐 위에서 떨어지는 그런 구조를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크고 강한 반등은 없었다라는 거. 그렇게 오늘 전략을 좀 짚어 드렸고요. 어제는 중요한 점이 오늘 제가 하루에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포인트 그리고 수상하다고 말씀드리는 포인트들이 뭔지 계속 캐치를 해보셔야 됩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340 콜 매도가 계속 유지되는 자리가 열리지 않고 계속 방어되는 요거 너무 수상하고 특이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결국에는 340 콜옵션 매도를 한 방에 죽이는 종가 급락이 나왔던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뭐가 중요하고 오늘은 뭐를 주의 깊게 보고 있는지를 파악을 하시면서 본다면 조금 더 시장을 파악하는 게 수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인증을 또 해주신 분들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167만원, 261만원, 57만원, 112만원, 134만원, 400만원 있고요. 10만원도 있고, 어제 같은 경우는 옵션 위클리 옵션 만기일에도 이렇게 199만원, 37만원, 138만원, 21만원, 76만원, 62만원 이렇게 수익 인증 올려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저 또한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오늘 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요거였습니다. 국내 시장 저 PBR 주들 어제 오늘 이제 순환매가 좀 나왔는데 순환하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거 대부분은 주식 선물 가진 종목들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오늘 이상하게 주식 선물 종목들의 급 V턴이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 종목들을 보면은 이거 정부 정책이죠. 요 기사 한번 잠깐 좀 체크를 같이 해보시자면 요건데, 저 PBR 주 문제아 리스트 만들겠다는 정부, 업계는 1호 꼬리표 우려한다. 그래서 PBR이 1배 미만인 기업들을 공시하면서 요거를 이제 꼬리표 달기 전에 좀 급등을 시키자, 뭐 이런 것들, 이런 건데, 사실 우리나라는 저 PBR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니 시장 자체가 저평가인데, 지수 자체가 코스피 자체가 PBR이 1이 안 되고 지금 저평가 구간인데, 당연히 종목은 우리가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받기도 하고, 뭐 여기 보면은 미국 4.6과 일본 1.4의 큰 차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PBR이 1 미만인 기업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걸 어떻게 다 올리겠어요? 돈이 어딨다고. 지금 증시에 돈이 크게 돌지도 않는 상황에서 이것들을 계속 끝까지 올리는 것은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단기적인 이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예를 들어 종목들은 이제 PBR 1 언더에서 어제 오늘 올라갔던 종목들, 한화생명, 롯데지주, 한국금융지주, 금호석유, 한화, SK네트웍스, GS, LG, LS, CJ 영원무역, DLENC, 이마트, 롯데쇼핑, 한국가스공사, 기아, 현대제철, 현대백화점 등인데 이거 다 저 PBR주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수도 없이 많아요. 근데 이걸 다 올려준다고요? 돈이 어디서 나서? 그래서 많기도 한데 이런 인위적인 시장 개입은 지난 11월 6일에 공매도 금지 때처럼 비슷한 논리로 오래 가기는 어렵습니다. 공매도 금지도 어찌됐든 인위적인 시장에 개입한 거죠. 시장에 인위적으로 개입한 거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황당하게도 자기들 포지션을 이익하지 못하고 손절을 하면서 스위칭을 해야 했고, 그걸 가지고 이제 1월 달에 다시 떨어지게 된 거죠. 마찬가지로 저 PBR주들 뭐 올라가면 좋죠. 그러나 이렇게 인위적으로 이 수많은 종목들을 다 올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계가 있다라는 점. 그래서 너무 심취해가지고 그걸 추격 매수하는 거는 좋지 않아 보입니다. 물론 추격하지 않은 상태에서 잠깐 들어갔다가 먹고 나오는 정도는 충분히 해볼 만해요. 이 종목들은 PBR이 1이 안 되는 종목들은 정말 많기 때문에 한번 HTS에서 찾아보시면 많은 종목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그게 아직 뜨지 않은 우량주에 가깝다면 5에서 10% 정도는 웬만하면 올라가는 종목들이 또 나올 겁니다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계에 부딪힐 겁니다. 그래서 같은 비슷한 논리예요. 인위적으로 이렇게 시장 개입해서 끌어올리는 것, 돈이 유동성 장세가 아닌 이상, 물론 유동성 장세에서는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아요.
예, 유동성 장세가 아닌 이상 쉽지는 않은 일이고 사실 이게 더 나중에 악화가 됩니다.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많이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더 생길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자, 아무튼 오늘 장은 이렇게 좀 마감하고요. 오늘 전달해드릴 중요 내용은 다 전달해드렸고 나머지는 항상 그랬듯 장중 라이브 방송 때 같이 풀어드리고 구독자 방에, 구독자 정보 공유방에서 일부 내용들을 좀 안내해드리고 그래서 들어오실 분들 신청하셔서 오른쪽 위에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문의 주셔서 입장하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